처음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웨이브를 탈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거 이거 있잖아요. 네, 그거 하고 이제 여기서 하트를 꺼낼 거예요. 다리에서 이제 하트 꺼내서 하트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막 털 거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엔딩 포즈를 그래서 아이돌 엔딩 포즈. 네, 네 그렇게. 네,
그 노, 노래 한 번만 틀어서 그냥 이해만.
네, 노래, 노래 지금 틀어드릴게요. 네. 이해하셨는지 같이 한 번만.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막 분위기 올리다가 막
<laughs> 랜디 너무 잘하는데?
네, 그래서 하고 이제 여기서 다리 한번 해요. 한번 꺼내고 그냥 보여주고
맞아, 맞아, 맞아.
하고 나 이거 이렇게.
네.
그럼 몇 초예요?
이렇게 하면 일 분 십육 초.
해서 알아서 끊어다 여기쯤에서 이십 초 안에서 끊어달라고 한번 해주세요.
네. 그.
근데 재미없어. 아, 그렇긴 하죠.
자, 이십 초 연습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이십 초
뭐 시켜만 주세요.
자, 연습이니까요. 편안하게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습이니까요. 아직 감을 잡고 있는 상황이에요. 김영준 선수, 이런 선수. 네, 아, 우리 뻗지 못하고요. 자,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김영준 선수의 네, 일곱 개 네, 일단 써봅시다. 자, 아무것도 뒤에 가보겠습니다. 일곱 개 가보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뒤에 시작합니다. 몇 개 이상 됐어요?
지금 오십 초 계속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와. 이야.
오, 오, 둘이 배틀.
이어, 이어, 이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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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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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잘 치신다.
자,
우와! 레, 랜디보다 잘 치신다.
이어.
십이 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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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어. 오.
역시.
본격적인 경기 이십 초의 연습 시간이 주어지겠고요. 시간을 방식 적용해서 선수별로 이 분간 자유롭게 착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분 시간의 경기 내용은 두 개의 아웃카운트가 주어지는데요. 시간과 아웃제가 결합된 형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경기 중에 이 회는 타임아웃을 외칠 수가 있는데요. 최대 삼십 초가 가능합니다. 자, 결승전 경우는 예선 상위 두 명이 선수들이 참가하게 되겠고요. 이 분의 경기 시간 밖에 쓰리아웃이 추가적으로 주어지겠습니다. 연습과 타임은 예선과 동일한 방식으로 적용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인데 외야 중앙 컴투스 프로야구 존이 지정이 되어 있어요. 이 컴투스 가는 홈런을 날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외야 그라운드는 이천이십오 컴투스 프로야구 홈런더비 볼보이를 맡은 대전 중부와
우린 이루어질 수 없어.
마음에 드셨나봐요.
동원이 형 일곱 개 쳤다고?
몰아치며 끝으로
우, 디에스!
성우 선수 안녕하세요. 저 랜디.
랜디, 랜디.
아, 마지막에
랜디가 좀 작아졌는데요? 등치가 좀 작아졌어요.
그래요?
살 좀 뺐나? 별거 없는데요?
지금 랜디 많이 득든했는데.
아, 별로, 별거 없는데요? 별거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닮았는데?
저요?
자, 앞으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왔죠.
자, 오늘 이천이십오 컴투스 프로야구 홈런더비 오늘 시상은 컴투스 이주환 대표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귀엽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썸네일, 썸네일.
자, 컴투스 프로야구존 최다 홈런상 오늘 컴투스 프로야구존에는 홈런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홈런을 일 위를 기록한 디아즈 선수가 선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원 상당의 야구용품이 전달됩니다. 성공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컴투스 프로야구 홈런더비 비거리상 백삼십오 점 칠 미터 디아즈!
자, 기아 선수 많이 있습니다. 이거리 백삼십 점 오 미터 어마어마하게 백삼십오 점 칠 미터죠? 네, 백삼십오 점 칠 미터. 네, 진행으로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리그의 삼성라이온즈의 주장 선수, 삼성라이온즈의 김지찬 선수, 어깨의 정우영 선수, 그리고 에스지랜더스 최정 선수, 케이티 박영현 선수, 팀입니다. 박희민 선수, 김주원 선수, 박찬호 선수, 손세,
네. 고윤.
네, 보윤.
김민호 선수 박경민.
와.
하나, 둘, 셋.